네, 안녕하세요, 우탑입니다. 어, 전 트위치에서 방송을 하고 있는 타로카드 스트리머인데요. 이번에 유튜브도 한번 해볼까 싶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네, 타로를 준비해봤습니다. 어, 오늘 네, 처음으로 볼 타로 주제는 나의 전반적인 어, 연애운, 그리고 뭐 어떠한 행동이 연애에 폐를 끼치고, 그리고 어떠한 행동이 연애를 조금 더 좋게 되나, 그리고 뭐 이것저것 전반적인 어, 연애운을 받으려고 합니다. 여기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 카드가 있고요. 한번 선택을 네, 해보세요. <laughs> 말이 이상한데? 네, 선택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선택을 네, 하는 시간을 조금 기다려보고, 뭐 제 소개를 잠깐 하자면은 네, 저는 고등학교 삼 학년입니다. 이과이고요. 음, 뭐 공부 안 하고 이거 하냐라는 분도 많은데 지금 야자를 열 시 반까지 하고 이제 집에 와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는 거니까 네, 공부에 대해서는 너무 걱정 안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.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. <laughs> 네, 다 고르셨죠? 이제 일 번부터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. 음, 일 번 카드는 요 카드가 나왔어요. 이 카드로 말할 것 같으면은 이제 너무 방어적인 태도를 갖고 계신 것 같아요. 이제 자기 이성을 좀 어려워하는 것 같아요. 뭐 예를 들어가지고 자기가 지금 이 뽑은 분이 남자분이다 그러면은 약간 여자 공포증이랄까요? 좀 여자랑 말하는 것도 좀 되게 두려워하고 말도 좀 되게 말 좀 많이 못 이어나가고 어, 그런 성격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음. 아니면은 좀 자기는 뭐 내가 좀 철벽 치는 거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데 뭔가 다른 좀 이성이 다가갔을 때 어, 느끼기에 좀 이성분들이 느끼기에 어, 얘, 어, 나 철벽 칠 그럴 게 없는데 어, 왜 나를 싫어하는 건가? 약간 이렇게 느낄 수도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서로 서로 좋은 감정을 갖고 있더라도 지금 이렇게 이 뽑으신 분이 뭔가 좀 되게 말, 말을 좀 많이 안 이어가는, 못 이어가는 그런 성격 때문에 조금 종종 그런 사랑을 떠나보낼 수밖에 없었던 그런 상황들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음, 그러면 조금 이성분들이 많이 있는 뭐 대학생이시라면은 이제 뭐 동아리 모임 같은 것들도 괜찮고요. 여기저기 모임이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. 한번 나가보는 게 어떨까 싶고요. 그리고 두 번째 카드를 확인해 볼게요. 음, 두 번째 카드는 이렇게 나왔습니다. 이렇게 두 번째 카드는 이제 음, 뭔가 이제 전반적으로 내 연애, 어, 그런 경험에 보았을 때 연애, 그러니까 지금 썸을 타다가 연애를 하는, 그러니까 사귀기 바로 전 단계, 연애 코앞에서 사이가 종종 틀어졌던 경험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내가 정말 좋아하는 사람을 위해 가지고 열심히 표현을 하고 뭐 이것저것 뭐 맛있는 것도 사주고 좀 좋은 데도 데려가고, 음, 그렇게 관계를 좀 발전해, 발전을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는데 이제 뭐 산 정상까지는 오르지 못한 그런 느낌이랄까요? 어, 그런 경험이 좀 있었던 것 같고, 만약에 지금 연애를 하고 계신다면은 어, 파혼, 그리고 뭐 이별, 약간 어, 그런 안 좋은 소식이 조금 찾아올 것 같고, 뭐 다른 걸로는 좀 연애를 할 때 좀 권태기라고 하죠. 사랑이 조금 점점점 어, 점층적으로 좀 식어가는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. 좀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타로가 몇 개 나오지? 일단은 어, 세 번째 카드를 확인해 볼게요. 음, 세 번째는 어, 요 카드가 나왔고요. 세 번째 카드는 이제 음, 뭔가 추상적으로 좀 말을 해보자면은 어, 연애를 할 때 너무 초반에, 그러니까 내가 정말 이 사람을 사귀기 위해 가지고 엄청나게 많은 노력을 했고 그렇기 때문에 정말 사귄 좀 꼬린을 어, 했을 때 너무 초반에 너무 막 퍼주는 거예요, 사랑을. 그러니까 막 음, 뭐랄까 그냥 지나가다가 그냥 되게 애정 표현을 조금 조금씩 하는 건 좋은데 막 진짜 내가 너무 사랑한 나머지 이렇게 막 사랑 엄청 퍼주고 진짜 너무 사랑한다 이런 말을 계속 계속 해주면은 물론 나는 그거를 표현한다고 느낄 수도 있는데 이제 여자분 아니면 남자분의 입장, 그러니까 자신 이성분의 입장에서 어, 좀 부담스러울 것 같기도 하고요. 음, 약간 좀 일방적인 연애라고 말을 하죠. 그래서 뭔가 내가 이렇게 사랑 엄청 퍼주다가 연애를 조금 어, 한 시간이 조금 지난 뒤에 어, 연애를 해- 그 초반에 엄청 많이 퍼줬던 그때보다 사랑을 조금 덜 주면은 어, 얘가 뭔가 나를 싫어하는가? 약간 그렇게 실망을 할 가능성이 좀 있어요. 음. 그리고 뭐 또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은 뭔가 이 어, 삼 번 카드를 뽑아주신 분이 비교를 하는 그런 것들 있잖아요. 그러니까 내가 이성친 좀 이제 어, 애인, 음, 애인분들을 비교하는 어, 그런 모습들은 그렇게 좋지 않은 것 같아요. 음. 물론 뭐 꼼꼼한 모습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데 어, 그런 것보다 뭔가 어, 삼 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은 꼼꼼보다는 약간 좀 깐깐이 어, 조금 더 키워드적으로 맞는 어, 표현이 아닐까 싶습니다. 그렇고요. 그런 것들을 좀 자제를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소리죠. 그리고 네 번째 카드를 확인해 볼게요. 음, 네 번째 카드는 이제 지금 내가 짝사랑을 하고 있다, 아니면은 뭐 썸을 뭐 타고 있는 것 같기는 한데 뭔가 내가 생각, 내가 생각했을 때는 썸을 타는 것 같은데 얘의 마음은 좀 잘 모르겠다, 약간 좀 상대방의 마음을 확인하고 싶은데 어떨지 모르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셨다면은 어, 그분도 지금 서로 서로 좀 되게 좋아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음, 서로 서로 좀 잘 맞고 연애적으로도 정말 잘 맞는 어, 커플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, 여러모로 약간 사주랄까요? <laughs> 어, 그런 궁합? 어, 되게 잘 맞는 것 같고요. 그리고 뭐 지금 연애를 하고 계신다 하면은 어, 뭔가 결혼을 하는 게 좋은 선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음, 결혼을 해가지고 또 이것저것 어, 향후로, 향후에 있을 일들이 정말 운이 정말 좋을 것 같고요. 전반적인 운세가 되게 어, 좋은 그런 어, 사 번 카드 선택하신 어, 분인 것 같습니다. 네. 이렇게 조금 부족했지만 좀 즉석으로 해봤는데 <laughs> 어떠셨을지 모르겠는데 음, 일단 뭐 유튜브 한번 올려볼게요. <laughs> 올려보고 여러분들 반응이 어떨지 한번 또 보고, 네, 더 올리던가 <laughs> 안 올리던가 할게요. 네. 그리고 뭐 여러모로 또 에이에스엠알 그런 것도 좀 해보고 싶고 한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일단 이렇게 짬짬이 내 시간 내가지고 한번 어, 올려보도록 할게요. 제가 또 평일에는 방송을 못 켜요. 야자를 해야 돼가지고 주말에만 방송을 켤 수 있으니까 어, 평일에는 이렇게 유튜브 영상 조금 어, 올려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응원 많이 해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. 어, 재밌게 보셨으면 합니다. 네. <laughs> 그러면은 연애운 조금 맵게 나왔는데 안 좋게 나왔는데 그래도 음, 어느 정도 맞을지 모르겠네요. 네. <laughs> 사람마다 또 해석이 다르니까 또 거기에 대해 일방적인 좀 태클은 안 해주셨으면 합니다. 네, 그러면은 저는 가보도록 할게요.